어? 다음 분은 근데 먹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재미없어. 아, 네. 원래 내가 6학년 전부 다 블록으로 가르친단 말이야. 근데 블록 수업으로 가르치는데 10분 무조건 쉬어 가운데.
뭘로? 근데 그건 좀 고학년이어야 먹히지 않아?
아, 근데 애들이 무서워.
내 뒤에 빛번짐이 너무 심해요.
그만해.
아, 진짜.
그만해.
나 언니가 저 집으려는 줄 알고 순간 식겁했어.
아, 근데 진짜 못 넣으면 어떡해. 창피한데. 난 창피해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해봐. 오! 성공, 성공, 성공.
뭐?
치킨 언니의 한림 챌린지.
안 될 것 같아, 나. 입이 안 커.
생각보다 커.
나는 절대 안 될 것 같아.
이거 잘 먹는다. 맛있어? 나의 한입 챌린지. 뭐? 소란 성대모사 해줘.
아.
いただきます. 100만 유튜버 만들어줘.
수란이니까?
아직은 100명도 안 되지만.
수라상.
수란이니까요. 여기 수란을 터뜨려야 되니까 수란 성대모사를 하면서 비빌게요.
자기가 말해놓고 왜 부끄러워해?
아니. 오늘도 난 술을 마셔. 미안. 비빌게요. 죄송합니다.
공공장소에서 지켜야 할 예절 있는 거야.
이거 맛있을 것 같아.
냄새 완전 좋아.
냄새가 완전 좋아.
내가 완전 지금 한 두 가닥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.
됐다.
진짜 안 될 것 같은데? 기다려, 포키.
오빠 빨리 도전해.
아, 못할 것 같아 이거는 진짜.
어떻게 저렇게 잘해? 대박이야.
어떻게 해요, 오빠?
이게 이름이 있어. 라 자드 비덩 크렘 브륄레야.
그거 어떻게 외웠어?
라자드 비덩 크렘 브륄레.
여기 뭐 오빠 여기 와.
저로 가봐.
포르쉐 뽑아가지고 스토리 올릴 것 같아.
20년?
혼자 오셨어요?
네?
혼자 오셨어요?
여자친구 있어요.
길을 잃었다.
예쁘다.
진짜. 오, 이거 어때? 녹차 찹쌀떡.
아름다운 밤이에요.
To 희연이.
정희야.
희연이 언니 생일 축하해.
정현 언니 생일 축하해.
하트.
사랑해.
I love you. From Yoonha. 박수.
너무 감동적인 편지다.
갑자기 내가 거꾸로 들고 그냥 한번 찍어보려고 했지만
여기서 나보다 눈 큰 사람 있으면 나와봐. 한마디요.
전원 손들어.
아, 기분 더럽네. 기분 더럽다고. 기분 좋아 보여? 정신병 와요. 정신병 와요.
정신병을 언제 할지 몰라.
정신병 와요. 좀 사세요 그냥.
뚜아 뚜아.
가세요. 바이.
어. 색깔도 약간 파스텔 색깔이라서.
맞아. 브이로그 찍고 있나?
진짜 줄 거면 살 거고 진짜 안 줄 거면 말 다시 말 더 불러. 5번 튕기는 거는 기본이지. 아, 주면 하지. 10만 원인데 이거 산 거 하나 더 살 수 있는데 가가지고 하나 더.